자, 살레르노 페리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살레르노의 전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저기 아말피죠. 저기까지 페리를 타고 갑니다. 자, 지금 포지타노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날씨는 구름이 조금 꼈는데 의외로 시원하고 좋습니다. Good. 갑자기 사람들이 카메라를 들고 꺼내기 시작했는데 여기가 아말피에서 제일 유명한 해안도로 코스입니다. 자, 굽이치는 저 해안도로 유튜브 영상 많이 올라와 있죠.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자, 여기가 아말피 되겠습니다. 아. 자, 저기 성당도 보이고요. 아주 멋지죠?
죽기 전에 한번 와봐야 된다는.
자, <laughs> 죽기 전에 한번 와봐야 된다는 아말피입니다. 자, 우리 황여사 이제 죽어도 됩니다. <laughs> 자, 저 위에 집들은 저 굴이 무너지면은 폭삭입니다. 폭삭. 근데도 아, 집 보세요. 아, 수십 채가 올라가 있습니다. 자, 그 밑에는 레몬, 레몬 나무가 심어져 있는 것 같죠. 계단식으로. 아, 정말 경치 하나는 끝내줍니다. 이래서 아말피, 아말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야, Good. 자, 아말피를 떠나온 지 한 이십여 분 만에
Llega a las dos cuarenta y cinco.
저기 포지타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Va, pero después va a Nápoles, hace todo ya, hace una U.
자, 노을이 지기 시작하는 아말피 되겠습니다. 아, 지금 저기서 수영하는 사람도 있어요. 한 이십삼 도 정도 됩니다, 기온은. 자, 서서히 석양에 물들고 있는 아말피입니다. 하, 세 시 반밖에 안 됐습니다. 여기 해가 일찍 지는 것 같아요. 자, 지금 페리가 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